반갑습니다. 올바른선생님연합 대표 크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고등부 영어 선생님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고등부 학생들 시험 대비를 하기 위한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어떤 것이 시험에 나올지 우리 선생님들이 적중을 시켜주는 것이 되겠죠. 두 번째는 그냥 말로써 이러한 게 중요하다, 이것이 시험에 나온다가 아니라 직접 문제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증명시켜주고 과제로 점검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은 변형 문제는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 문제를 만든다는 것은 시간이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또는 어떤 유형들은 쉽지 않은 형태죠. 제가 우리 선생님들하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또 연합 대표로서 수많은 변형 문제를 검토하면서 대부분 선생님들이 간과하는 포인트들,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데 이거를 못 풀어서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고 비효율적으로 만드는 선생님들을 위한 핵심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부에서는 변형문제 제작 관점에 대해서 담아볼 예정이고, 2부에서는 변형 문제를 만드는 편집 과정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1부입니다. 변형 문제를 만드는 관점을 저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하는데, A 유형과 B 유형들이 있습니다. A 유형들에서는 강사 선생님들의 열정과 노력이 존재한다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유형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B 유형들에서는 난이도가 높은 형태의 유형들입니다. A 유형에서 먼저 연습과 경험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이제 B 유형을 만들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첫 번째 유형은 어법, 어휘, 양자택일인데, 이 어법, 어휘, 양자택일이 영어 수업 시간에 제일 많이 활용되는 형태입니다. 어떤 관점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인가? 먼저 어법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주로 출제되는 것들을 만들어야 되겠죠. 6가지로 요약을 하자면 분사, 관계사, 조동사, 시제, 수동태, 가정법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어떻게 정답과 오답을 구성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은 답습이 최고입니다. 답습을 하기 위해서는 수능과 모의고사가 되겠죠. 예를 들자면 자이스토리 이런 책들을 통해서 이 어법과 어휘만 나와 있는 책이죠. 여기서 아, 지난 모의고사하고 지난 수능 때 항상 이렇게 선택지가 구성되어져 있는구나를 가늠하시고 여기에 기반을 두시고 만들어 보심을 권장을 드리겠고, 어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고등부에서는 포니어보다는 반의어가 많습니다. 그래서 반의어 위주의 선택지로 구성하라는 것이 되겠죠. 어법, 어휘, 양자택일을 만들 때 제가 검토하면서 지적을 제일 많이 하는 사항이 뭐냐면, 이것이 복습 효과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첫 번째 문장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지문의 전체를 학생들이 읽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개 또는 두 개 문장마다 양자택일을 구성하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조금 긴 한 개 문장에 두 개의 선택지를 구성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서로 정답에 접근하는 충돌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제 잘못된 접근 방법을 제시한 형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가능한 한 개 문장에는 한 개까지만 문제를 만들어서 전체 지문을 구성할 것. 다음으로 순서 유형과 문장 넣기 유형이 있습니다. 이 유형들도 제작을 하실 때 관점이 글의 전개와 글의 맥락을 물어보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만들 때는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 지문에서 바로 문제를 만드시면 되고, 국어가 더 편하신 분들이라면 정답 해설지에서 문제를 만드세요. 여기에 이제 한글이 있는데요. 조금 과감히 말씀드리면은 영어 지문은 안 보셔도 됩니다. 영어 지문은 참고하시되 그냥 한글 지문에서 충분히 글의 전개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글의 순서를 먼저 짜는 것입니다. A, B, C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조합해서 문제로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문장 넣기도 마찬가지죠. 이 문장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그런 이유, 글의 흐름의 명확한 이유를 한글 지문에서 캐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 지문에서 대입시켜서 확인해보고 문제로 만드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글의 순서와 문장 넣기 유형들을 제가 검토하면서 이게 왜 정답 또는 오답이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러한 글 순서가 가장 자연스럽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제로 만들고 해설을 작성을 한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고등부 순서와 문장 넣기 유형에서는요, 명확한 정답 접근의 방법, 즉 근거가 존재해야 됩니다. 그것이 연결어구라든지 관사라든지 대명사라든지 여러 지시어 형태가 될 수 있겠죠. 또는 인과관계, 이러해서 다음과 같다라는 결론이 도출되는 형태, 또는 순접, 역접 형태의 논리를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 고등부 내용일치 유형은요, 주어진 시간 내에 객관적인 정보를 얼마나 빠르게 캐치할 수 있는가를 묻기 위함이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만들 때는 객관적인 정보나 사실에 기반을 두고 선택지를 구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영어 지문을 보시면서 제작을 해도 되고, 아니면 한글이 좀 더 편하신 강사님들께서는 한글 해석지를 보면서 위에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형태로 제작을 해도 괜찮습니다. 내용일치 유형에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이것이 객관적인 사실에 바탕을 두는 것이기 때문에 지문마다 적절치 않은 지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문제를 만들 때 흔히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것이 객관적 사실이 아니라 추론이 되는 것이죠. 추론을 하면은 이렇게 말을 해도 괜찮다라는 형태로 선택지를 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이것의 정답은 분명하게 yes or no로 대답을 할 수 있는 객관적인 문장에 기반을 두어야 된다. 요까지가 이제 A 유형들입니다. 이제 제가 다음으로는 B 유형들을 설명을 드릴 건데, A 유형하고 B 유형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요, B 유형들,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유형들부터는 영어 작문의 능력이 요구됩니다. B 유형의 첫 번째, 대의파악 유형과 요약문입니다. 대의파악이라는 것은 글의 제목, 글의 주제, 글의 목적 형태를 묻는 것이고, 요약은 글 전체, 지문 전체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형태가 될 수 있겠죠. 이거를 제작을 할 때는 전체의 지문 내용을 충분히 흡수하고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주제나 제목 또는 요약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제목은요, 긴 내용 또는 방대한 내용을 가장 세련되게 전체 내용을 아우를 수 있는 낱말들로 구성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주제는요, 세련된 형태의 언급보다는 글의 내용을 가장 명확하게 담을 수 있는 표현들로 구성돼야 되고, 요약은 제목과 주제의 중간 형태, 그러니까 글의 내용을 잘 아우르면서 표현이 괜찮아야 됩니다. 여기에 유의사항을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목과 주제문을 만드는 방법의 팁인데, 이것을 머릿속에서 이 제목을, 이 주제를 다 작문하려고 하지 마시고 역대 기출됐던 제목 유형의 선택지들을 한번 모아보세요. 역대 수능과 모평에서 출제되었던 오답과 정답 선택지를 정리하시고 여기에 바탕을 두고 단어와 낱말 표현을 바꿔가면서 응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런 자료가 없다면 제 댓글에다가 이메일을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참고 파일을요. 두 번째 팁은요, 매력적인 선택지를 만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매력적인 선택지라는 것은 단순하게 난이도를 올리기 위해서 선택지 5개를 전부 다 어렵게 만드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한 개의 정답과 한 개 또는 두 개의 매력적인 오답, 그 다음에 두 개 또는 세 개의 완전한 완벽한 오답으로 구성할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수능에서 출제되고 그렇게 내신 모의고사에서 출제가 됩니다. 세 번째 팁은요, 매력적인 오답을 만들 때 팁인데, 대의파악 같은 경우에는 같은 소재의 다른 주제로 적을 것, 또는 같은 주제인데 소재를 다르게 할 것, 이것을 딱 장착하시고 오답 선택지를 만드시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빈칸 유형 제작의 관점입니다. 각 지문마다 주제가 있겠죠. 그 주제가 재진술되는 곳, 또는 빈칸을 뚫어놓은 전후 문장에서 추론 가능한, 즉 이 글의 소재를 담고 있는 곳, 이런 형태의 빈칸 유형을 제작해야 됩니다. 빈칸 유형을 제작을 하실 때 유의사항 또는 팁을 말씀드리자면, 한 개의 완전한 문장을 넣는 것이 아니죠. 앞쪽에 주부나 술부가 있는 형태에서 나머지 곳을 채워넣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작문을 하시다 보면은 문법적인 오류가 되게 많이 일어나는 곳이고, 문법적인 오류는 없지만 전혀 앞뒤에 개연성이 없는 형태, 즉 매력적인 오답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는 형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작문할 때 상당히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작문을 잘 하시는 분들은 바로 하시면 되고, 작문에 조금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사전에 예문을 검색한다라든지 구글링 영문 검색을 통해 가지고 필요한 소재를 쳐놓고 예문들을 보면서 문장을 완성해 나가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무관한 문장 유형은요, 글 전체의 지문 속에서 어울리지 않는 문장을 뽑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아무런 지문에나 만들 수 없는 형태고요. 그 지문이 반드시 어떠한 전제가 있거나 어떠한 주장이 존재하고, 그리고 그것을 논증해 나가는 글의 형태 또는 반박해 나가는 글의 형태의 지문에서 제작할 수 있는 형태죠. 무관한 문장 유형을 하실 때 유의사항과 팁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정답과 오답 선택지를 잘 제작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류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을 특히 제작을 하실 때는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작문하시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그래서 소재와 주제를 체크하시고 같은 소재를 쓰시되 다른 주제 형태로 작문하세요. 오늘 A 유형들과 B 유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변형 문제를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A 유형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정과 노력이 있으시다면 충분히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A 유형들을 만드시면 되고, B 유형들은 영어 능력과 언어적 감각이 존재한다면 도전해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오랜 시간 동안에 이 변형 문제를 제작도 하고 검토를 하면서 제일 많이 느끼는 부분이 뭐냐면, 먼저 이 변형 문제의 목적이 복습을 위한 것입니다. 새로운 무언가의 걸작과 창작 형태가 아니라 원래 있는 범위 속에서 이 핵심을 까먹지 않도록 복습시키는 형태죠. 그래서 문제를 만들 때 저는 핵심이 오류 문제를 만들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들처럼 각 유형마다 어떻게 정답과 오답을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관점이 존재합니다. 그 관점에 기인을 하고 문제를 제작을 해야지 학생들이 문제를 풀면서 잘못된 정답 접근의 방법을 익히지 않고 올바른 정답 접근의 방법을 따라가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 선생님들이 제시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수의 선생님들께서, 특히 초임 선생님들께서 나는 영어를 잘하니까 또는 문제를 잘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보여주기 위해서 난이도를 올리는데, 난이도를 올릴 때도 한 개의 매력적인 정답, 그다음에 한두 개의 오답 형태로 구성돼야 되는데 전부 다 정답과 오답이 모호하다라든지 불필요한 추론이 요구된다라든지, 쉽게 말씀드려서 적실성에 어긋나는 형태로 문제를 제작하십니다. 이것은 난이도가 어려운 형태, 고난도가 아니라 그냥 오류 문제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유의하셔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만들고 그 문제를 통해서 학생들이 중간고사 또는 기말고사 대비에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2부에서는 한글 편집을 할 때 팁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